지난주에 이어서 오늘도 비교 종교학적인 측면에서 기독교와 천주교를 비교하면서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은 불교와 이슬람교가 기독교와 판이하게 다른 종교인 것을 압니다. 그러나 문제는 무엇입니까? 천주교에 대한 인식들이 모호하다는 것입니다. 역사학자들은 중세 천년을 암흑시대라고 합니다. 그 이후 16세기 초에 로마 캐토릭의 신부인 마르틴 루터에 의하여서 종교개혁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종교개혁은 실패했으므로 오늘날 이 기독교가 중세 천년 동안에 젖어있던 캐토릭의 어떤 교리, 행습, 모든 사상 분위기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오히려 천주교의 좋아 보이는 것을 오늘날까지도 따라하고 흉내내고 있는 것이 기독교의 문제인 것입니다. 기독교는 요나가 큰 물고기 뱃속에 들어있다가 나온 것처럼 중세 천년 동안 캐토릭에 잡아먹혔다가 다시 나왔습니다. 그러나 초대교회와 판이한 기독교가 되었습니다. 성령 받지 못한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외형을 중시합니다. 형식을 중시합니다. 바리새인들처럼 다른 종교의 경건한 모양을 보고 그것을 따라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결과 기독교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2000년 동안 기독교 안에는 계속 누룩이 들어와 주님께서 사데교회를 통하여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실상은 죽은 자로다 라고 하신 것처럼 오늘날 기독교의 상황은 형편없이 누룩을 통하여 변질되었다는 것입니다. 많은 방면에서 기독교는 원수들의 웃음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초대교회로 돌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기준은 좋아 보이는 다른 어떤 종교, 특히 천주교의 어떤 것을 따라해서는 안 되며 우리의 기준은 성경입니다. 할렐루야. 초대교회입니다.
지난주에 우리는 비교 종교학적인 측면에서 기독교와 천주교에 관하여서 여러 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그것을 복습하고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 더 보기로 하겠습니다. 먼저 기독교는 1세기 초에 예루살렘에서 발생했습니다. 반면 천주교는 그보다 약 560년 뒤인 6세기 말에 로마에서 발생했습니다. 그 다음 기독교의 하나님은 이름이 하나님입니다. 반면 천주교의 하나님은 하느님 또는 천주님입니다. 그 다음 기독교는 우리 하나님이 유일하신 신임을 믿는 유일신 종교인 반면 천주교는 혼합 종교입니다. 천주교 안에 제일 많이 들어있는 요소가 기독교입니다. 그들은 불경을 가지고 있지 않고 성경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천주교 안에는 불교적인 요소와 유대교적인 요소와 동방종교적인 요소가 골고루 들어있습니다. 그러므로 천주교는 혼합종교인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기독교는 믿음의 대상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기도의 대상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나 천주교는 믿음의 대상이 예수 그리스도인 것 같으면서도 마리아를 믿고 죽은 성인들을 의지하는 면이 많이 있습니다. 또 기도의 대상도 마리아에게 기도하고 심지어 죽은 성인들에게까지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기독교는 찬양의 대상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나 천주교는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마리아를 찬송하고 있습니다. 성모송을 하고 있습니다. 기독교는 신구약 성경 66권을 유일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천주교는 신구약 66권에 외경 7권이 더해졌으며 가톨릭 교리서도 함께 믿고 있습니다. 그 다음 기독교는 어떤 형상도 세우거나 절하거나 경배하지 않습니다. 천주교는 어떻습니까? 성당 앞에는 항상 마리아상이 있습니다. 예수상도 있습니다. 각 가정에도 여러 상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천주교 안에는 수많은 죽은 성인들의 상이 있습니다.
십계명은 어떠합니까? 우리 기독교는 출애굽기 20장에 있는 십계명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있지만은 천주교는 우리의 2계명이 없어졌습니다. 그것은 우상을 만들지 말고 그것들에게 절하거나 섬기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빼놓았습니다. 그 대신 우리 기독교의 제10계명을 그들은 둘로 나누어 놓았습니다. 남의 아내를 탐내지 말라, 남의 재물을 탐내지 말라. 그 다음 세례 방법을 보겠습니다. 기독교의 원칙적인 세례의 방법은 사도행전 2장 38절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의 이름으로 침수 세례받는 것이 성경적입니다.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 즉 침례를 받고 죄 사함을 얻어라. 할렐루야. 그런데 중세 천년 동안 캐톨릭에서는 이것을 어떻게 바꾸어 놓았습니까? 예수 이름 대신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이 나왔습니다. 침수 세례 대신 뭐가 나왔습니까? 약식 세례가 나왔습니다. 기독교가 종교개혁을 했다 하지만 성경대로 돌아가지 못하고 오늘날 천주교에서 만들어 놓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약식 세례 또는 이 이름으로 침수 세례 받는 것을 그대로 따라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 성찬식을 보겠습니다. 기독교에서는 성찬식을 할 때 성도들이 주의 종으로부터 떡과 잔을 받아서 먹고 마십니다. 그리고 기독교의 성찬식은 기념설입니다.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할렐루야. 천주교에서는 어떠합니까? 교우들이 신부로부터 떡만 받아 먹습니다. 그리고 잔, 포도주는 어떻게 합니까? 신부가 혼자 마십니다. 그리고 천주교에서는 기념설이 아니라 화체설입니다. 신부가 축복하는 순간 그 떡이 그리스도의 몸으로 변한다는 주장입니다. 우리는 기독교와 천주교가 어떻게 다르다는 것을 확실히 알아야 우리 기독교의 정체성을 바로 세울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 다음 기독교와 천주교의 사역자들의 결혼 문제를 보겠습니다. 목사는 결혼합니다. 저도 결혼하여 자녀가 5이 있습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러나 천주교의 신부들은 결혼하지 않습니다. 뭐가 닮았습니까? 불교의 승려들과 닮았습니다. 천주교와 불교가 닮은 것은 이것뿐이 아닙니다. 똑같이 상을 세워놨습니다.
불교에는 불상이 있고 천주교에는 마리아상, 예수상, 성인들의 수많은 상이 있습니다. 천주교에 묵주가 있다면 불교는 염주가 있습니다. 두 종교 모두 촛불을 켭니다. 캐토릭의 기도서가 있다면 불교에는 불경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두 종교는 모두 독신주의입니다. 그 다음 구원관에 관하여 보겠습니다. 우리 기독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이 구원받을 수 있다. 할렐루야. 그것을 이신득의라고 합니다. 천하 인간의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 즉 예수 이름 외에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느니라. 사도행전. 할렐루야. 예수 이름 외에, 그분을 믿는 방법 외에 어떤 방법도 구원받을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러나 천주교의 구원관은 우리와 다릅니다. 그들은 캐톨릭 안에 구원이 있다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볼까요? 캐톨릭 밖에는 구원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구원받기 위하여 선행을 많이 쌓아라. 선행공덕설. 심지어 구원받지 못할 사람들도 자기의 죄를 예전에는 면죄 부라는 것을 판매했습니다. 이것은 속죄 부하고 같은 것입니다. 심지어 이 구원관에 있어서 천주교와 기독교가 확연히 다른 것은 무엇입니까? 천주교 안에서는 믿지 않고, 즉 구원받지 못하고 죽은 사람들도 죽고 난 이후에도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이 있다고 하여 죽은 자들을 위하여서 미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와 다릅니다. 이렇기 때문에 비교 종교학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 사후 세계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으로 누가복음 16장 뒷부분을 읽었습니다. 여기에는 부자와 나사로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부자는 죽어서 음부에 떨어졌고 거지 나사로는 아브라함의 품, 즉 낙원으로 올라갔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이후 천년 왕국이 지나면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백보좌 심판을 설치하십니다. 그때 최후 심판을 함으로써 모든 사람들은 천국 또는 지옥으로 갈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여기서 낙원에 있는 자들은 어떻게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공중재림하실 때 첫째 부활을 통하여서 살아납니다. 할렐루야. 구원받지 못하고 음부에 있는 자들은 어떻게 됩니까? 천년왕국 이후에 아까 말씀드린 백보좌 심판 때 살아나 심판받고 이들은 지옥으로 떨어집니다.
다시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낙원에 있는 자들은 무조건 천국으로 갈 것이요, 믿지 않고 음부에 있는 자들은 앞으로 무조건 지옥으로 갈 것입니다. 그러나 천주교의 사후세계의 관은 다릅니다. 그들은 어떤 사람이든 예수 믿었든 안 믿었든 죽으면 무조건 연옥으로 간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덕을 쌓을 때, 누가 살아있는 가족들의 공덕을 쌓을 때 그들이 구원받을 수 있다고까지 주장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천주교인들에게 여러분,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라고 다시 한 번 더 강조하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주 예수 구원의 이름입니다. 할렐루야. 그 다음 교회 행정을 보겠습니다. 기독교는 독립된 교회 행정을 합니다. 이 땅에 있는 모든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하나입니다. 한 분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땅에 있는 수많은 교회들은 행정상으로는 독립된 행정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천주교는 어떠합니까? 천주교 이름 자체가 캐톨릭 세계교회, 우주교회라는 뜻입니다. 그들은 로마 교황청의 직접적인 지도와 각국에 있는 대교구, 교구의 지도 감독을 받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천주교는 교회의 행정이 독립적이 아니고 위에서 지도 감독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현재 우리 이 교회가 행정을 하는데 누가 간섭했습니까? 당신들 헌금을 어떻게 쓰며 신앙관리를 어떻게 하며 예배는 일주일에 몇 번 어떻게 들어 몇 시 들었느냐 누가 감독을 합니까? 아닙니다. 우리는 은혜 가운데 주의 성령 안에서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라 독립적으로 우리는 교회 행정하며 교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 땅에 있는 모든 교회는 하나이다. 할렐루야. 그 다음 직분에 관하여 보겠습니다. 기독교 안에 있는 직분은 목사, 장로, 집사 등이 있습니다. 이것은 성경에 있는 직분입니다. 그러나 천주교회는 성경에 없는 직분들이 대부분입니다. 교황, 추기경, 대주교, 주교, 신부, 이런 즉 사제.
여러분, 성경에 이런 직분의 용어가 있습니까? 하나도 없습니다. 이것은 동방종교에서 따온 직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나온 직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 정통성의 문제를 보겠습니다. 기독교는 1세기 초에서 예루살렘에서 발생했으므로, 즉 우리 하나님께서 오순절날 성령을 강림케 하심으로써 교회, 그리스도의 몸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기독교는 1세기 초 예루살렘에서 그분이 세우신 교회, 즉 정통성을 우리는 자부합니다. 할렐루야. 아까 말씀드린 대로 천주교는 560년 더 지나서 로마에서 발생했는데도 그들은 자신들이 정통교회라고 주장합니다. 기독교에 대하여서, 개신교에 대하여 그들은 자신들이 큰 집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마르틴 루터라는 특별한 하나님의 종이 있습니다. 이 종은 1517년에 천주교 신부였다가 천주교의 성경적이지 못한 부분들을 95개 조항으로 적어 자기가 시무하고 있는 천주교의 대문에 대자보로 걸어놓고 종교개혁을 시작한 하나님의 종입니다. 그러므로 기독교에서는 마르틴 루터를 종교개혁의 시조로 인정합니다. 그러나 천주교에서는 그는 이단자로 취급합니다. 그 다음 마르틴 루터를 통하여서 기독교가 개신교라는 이름으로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개신교라는 이름 대신에 천주교는 우리 기독교를, 개신교를 프로테스탄트라고 명명했습니다. 그것은 무슨 뜻입니까? 천주교로부터 반발하여, 반역하여, 반항하여 떨어져 나간 자들이다. 그런 뜻이. 우리는 그들로부터 떨어져 나온 것이 아니라 그들이 우리를 천년 동안 감금해 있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때가 되매 이제 올무에서 풀려 나온 것입니다. 마치 요나가 큰 물고기 뱃속에서 나온 것과 같습니다. 주님을 찬양. 그 다음 사회 참여 문제를 보겠습니다. 기독교는 사회 참여를 할 때 순수한 복음 전도의 목적으로 사회 사업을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 사회에 봉사하고 공헌하고자 합니다. 그러나 천주교는 비슷한 것 같지만은 사회사업을 왕성하게 하기는 합니다. 그들은 대체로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복음을 위한 사회사업이라기보다도 천주교는 다분히 정치성이 강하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목사가 어느 나라에 가서 지도자를 만났다면 정치적인 발언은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교황이 어느 나라에 가면은 복음을 전하거나 예수 믿으라고 하는 것보다 정치적인 발언을 대부분 합니다. 사회적인 문제, 인권 문제, 평화에 관하여서. 우리는 정치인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위한 종들입니다. 할렐루야. 그 다음 십일조와 헌금 문제를 보겠습니다. 말라기 3장에 의하면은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의무적으로 드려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십일조입니다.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적질하겠느냐. 너의 모든 수입에서 10분의 1을 하나님께 드리지 않는다면 너는 하나님의 것을 훔친 도둑놈이 된다. 그리고 십일조 외에도 헌물에 관하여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십일조 외에 기타 헌금들이 있다는 것을 압니다. 십일조는 의무적이지만 나머지 각종 헌금은 자발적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감사함으로 드리는 것입니다. 서원함으로 또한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천주교의 헌금은 어떠합니까? 천주교는 십일조가 없습니다. 그 대신 교무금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외에도 다른 헌금이 있을 수 있죠. 그 다음 죽은 자들에 대한 관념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기독교는 사람이 죽으면 끝이다 이렇게 성경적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게 무슨 말입니까? 사람이 예수 믿고 죽었느냐 믿지 않고 죽었느냐. 다른 말로 해보겠습니다. 이 사람이 죽는 순간 구원받고 죽었느냐 구원받지 못하고 죽었느냐. 죽음으로써 완전히 더 이상 변경될 수 없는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이 죽고 난 뒤에 구원받았던 구원받지 못했던 그 죽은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습니다. 기도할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믿지 않고 죽었는데 주님 이 사람을 불쌍히 여겨서 구원시켜 주소서. 그건 헛것입니다.
이 사람이 구원받고 하나님 앞에 갔습니다. 주님을 찬양할 뿐입니다. 할렐루야. 천주교는 어떠합니까? 죽은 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미사드리고 헌금하고 죽은 성인에게도 기도합니다. 이들은, 천주교인들은 가족들 중에 누가 구원받지 못하고 죽었다면 그를 위하여 기도하고 미사드리고 헌금을 드린다면 그 영혼이 구원받을 수 있다는 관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찌하든 성경적이어야 합니다. 할렐루야. 누가 무엇을 말하고 누가 무엇을 행하거든 성경에 그것이 있느냐, 또는 성경에서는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그것을 보아야 합니다. 천주교에서 하는 것이 좋아 보인다고 하여 경건하게 보인다고, 거룩하게 보인다고, 무게 있게 보인다고, 권위 있게 보인다고 오늘날 기독교의 성령 받지 못한 자들이 따라해서 되겠습니까? 기독교의 정체성이 땅에 떨어지는 것입니다. 초대교회를 회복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인식을 가진 자들이 기독교의 지도자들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그 다음 이외에 다른 것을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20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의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라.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치 아니하노라. 여러분, 모든 기독교인들은 예수 믿기 전에는 제사를 지냈습니다. 그러나 기독교 안에 들어오면은 어떤 제사도 지낼 수 없습니다. 왜? 그것은 귀신에게 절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천주교에서는 인식이 다릅니다. 이 천주교에서 말하는 제사는 무엇인가 하면은, 조상 때부터 내려온 미풍양속이 아니냐, 귀신에게 절하는 것이 아니라 조상을 위하는 것이다. 질문합니다. 죽은 조상이 제삿날 옵니까? 절대로 올 수 없습니다. 사람이 한 번 죽으면 그 영혼이 낙원으로 가든지 음부로 가든지 그것은 다시 나올 수 없습니다. 제사는 과연 하나님의 말씀대로 귀신에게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우리 기독교는 술과 담배를 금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천주교는 어떠합니까? 술, 담배 모두 허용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따집니다. 언제 술 마시지 마라 그랬냐? 취하지 마라 그랬지. 여러분, 성경을 읽고 쓸데없는 변명이나 논쟁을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술, 담배가 하나님 보시기에 그리스도인답지 않은, 그리스도인들의 품위에 맞지 않는 것이라는 것을 바로 인식해야 됩니다. 그 다음 술, 담배를 통하여 사람이 영육간에 타락합니다. 피폐해져 갑니다. 술, 담배를 통하여 사람들이 마귀에게 많이 잡힙니다. 그 다음 기독교에서는 주일 성수를 강조하지만 천주교에서는 주일날 바쁘면 토요일날 미사 드리고 일 보십시오. 마지막으로 우리 기독교에서는 성경 읽기와 기도 생활을 열심히 하라고 강조합니다. 그러나 내가 보기에 천주교인들은 성경 읽는 것을 강조하지 않습니다. 성경을 부지런히 읽는 천주교인들 많이 못 보았습니다. 기도 역시 천주교인들의 기도는 개인 기도가 아니라 캐톨릭 기도서를 따라 읽는 것이요 낭독하는 것입니다. 천주교의 잘못된 점을 알고도 용기가 없으면 말도 못합니다. 신천지가 이단인 것을 다 알지요. 큰일 날 것이 말합니다. 천주교에 대해서는 왜 아무 말이 없습니까? 오늘날 여러분들이 바른 신앙을 가지고 초대 교회를 이룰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